3대 평양냉면 맛집 충무로에 있는 필동면옥에 다녀왔어요. 가격은 저렴하지 않은 편이에요. 저희는 물냉면. 원래 제육 수육 유명하다고 하는데 양이 많아서 패스. 주문 5분 만에 냉면이 도착했어요. 메밀면과 고기, 파, 그리고 특이하게 고춧가루가 있었어요. 육수에 식초, 겨자 등을 기호에 맞게 추가해 먹는 게 정석이라고 하긴 했는데 저희는 추가하지 않았어요. 쓱쓱 비벼서
그냥 그렇네. 간이 세네.
육수가 해장이 좋더라고요. 후기엔 육향이 많이 난다고 했는데 그러진 않았고 부담 없는 맛이고 면이 부드러웠어요. 아무래도 그냥 가기 아쉬워서 식초와 겨자를 추가해봤는데 아닌 걸로. 국물까지 잘 먹었습니다. 필동면옥의 평점은 3점. 육수의 간이 세고 면이 맛있었지만 기대만큼 육향이 강하지 않아 아쉬웠어요. 그리고 직원분들이 참 친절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안녕!